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이고 작년에 결혼해 한참 신혼생활을 즐기는 중입니다. 남편과 저는 예전부터 서로를 엄청 좋아했고 주변에서도 우리를 다들 잘 어울린다고 말해줄 정도의 커플이었어요. 연애 이 년, 결혼 이 년, 총 사 년을 이 남자를 만났지만 아직도 남편이 너무 좋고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런 저를 보고 주변에서는 이제 질릴 때도 된 거 아니냐고 하지만 남편도 저도 매일매일 새롭고 뜨거운 신혼을 보내는 중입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건 주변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첫인상이 정말 좋았어요. 처음 본 외모도 잘생겼고 뭔가 평소에 제가 좋아하던 나쁜 남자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매너가 없거나 싸가지 없는 사람은 아니라서 더 좋더라고요. 원래 여자들이 나쁜 남자를 좋아하지만 진짜 나쁜 자식과는 결혼할 수 없죠. 남편은 까칠한 겉모습과는 달리 제게 잘해주고 은근히 잘 챙겨줘서 반전 매력이 있었어요. 뭐라고 딱 꼬집어서 말할 순 없지만 저보다 어른스러운 연상의 느낌이 좋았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같이 저녁을 먹고 헤어지기 싫어서 이 차로 술을 마시러 갔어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나눴는데 저랑 통하는 것도 많고 대화 자체가 즐겁더라고요. 첫눈에 이 사람과는 천생연분이다. 무조건 잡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마음으로 첫 만남에 끝까지 가버렸어요. 그렇다고 제가 물러터지거나 쉬운 여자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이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클럽이나 나이트 같은 곳도 별로 안 좋아했고 아무리 술을 마셔도 처음 본 남자와 밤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 사람은 확신을 느껴서인지 둘 다 술을 마시고 분위기에 휩쓸려 버려서 자연스럽게 함께 밤을 보내게 되었어요. 나를 너무 쉬운 여자로 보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당장 이 남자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고 헤어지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냥 첫 만남에서 도장을 찍어버리자는 생각이었어요. 저도 제 스스로에게 많이 놀랐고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긴 하는가 보다 싶었습니다. 술을 마시고 이 남자 혼자 살고 있는 집으로 따라가서 우리 두 사람은 뜨겁게 키스를 나누었어요. 이 남자 첫날부터 저를 굉장히 거칠게 다루더라고요. 외모는 나쁜 남자였지만 이전까지 보여준 예의 바른 모습과는 다르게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조금은 당황했지만 달아오르니 분위기를 깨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의 키스를 다 받아주었고 원하는 건 다 해줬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시간이 지나고 나자 그가 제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미안해요. 오늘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내가 당신이 너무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너무 내 멋대로 했나 싶어서 걱정되네요. 그는 다시 이전에 보여줬던 예의 바른 모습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냥 취향이 조금 그런 쪽이라고 생각하고 안심했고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더 끌렸어요. 저는 저도 너무 좋았다고 대답해주고 그의 집에서 함께 잠이 들었어요. 다음날 그 남자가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조심히 들어가 연락할게. 하룻밤 사이에 많이 친해져서 서로 말도 놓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한 번 더 샤워를 하면서 자꾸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까지 누군가를 만나 연애를 하면서 그런 특별한 경험은 처음이라 너무 놀라웠고 자꾸만 전날 밤이 생각이 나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지 제가 경험한 것들을 다 설명해 주고 싶지만 그랬다가는 큰일이 날 것 같아서 말로는 할 수 없겠네요. 아무튼 저는 헤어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만나고 싶어 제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오빠 집에 잘 들어갔어요. 저는 몸이 달아서 바로 이 남자에게 내일 또 만나고 싶다고 연락을 했지만 다음 날에 약속이 있다는 이유로 거절하더라고요. 그래, 선약이 있다면 어쩔 수 없죠. 알겠어요. 애프터 신청이 거절당했고 그 이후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걸까? 아니면 첫 만남에 모든 걸 허락해서 나에겐 더 이상 흥미가 생기지 않는 걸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번 주는 내가 너무 바빠서 목요일까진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금요일에 퇴근하고 만날까? 저는 자존심이고 뭐고 바로 좋다고 대답을 해버렸습니다. 저는 돌아오는 금요일까지 그 남자와 만나는 날을 기다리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일하고 있으면 시간이 안 가는데 어찌나 하루하루가 더디게 지나가는지 드디어 우리가 만나기로 한 금요일이 되고 저는 새벽같이 일어나 한껏 꾸미고 출근했습니다. 오죽했으면 회사 사람들이 오늘 끝나고 좋은데 가냐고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퇴근을 하고 약속 장소로 가기 위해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오빠가 차를 끌고 와서 회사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빠 설마 나 데리러 온 거야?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여자랑 밀고 당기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었죠. 이 남자가 예약해둔 식당에서 즐겁게 저녁을 먹고 와인도 한 잔 마셨어요. 저는 빨리 식사를 마치고 남자의 집으로 또 가고 싶었습니다. 조급한 마음에 식사도 점점 빨라지고 술도 빠르게 마시게 되더라고요. 천천히 먹어 그러다 체하겠다. 그가 저를 말렸지만 저는 오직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오빠, 나 또 오빠네 집 가고 싶어. 오늘도 가도 돼. 그는 서두르는 저를 보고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알 수 없었지만 확실한 건 이 남자의 매력에 완전 빠져버렸습니다. 다른 곳에서 데이트도 다 생략해버리고 남자의 집으로 향했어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제가 먼저 이 남자에게 달려들었고 일주일 내내 이 순간을 기다려온 만큼 저는 너무나 뜨거운 상황이었죠. 나 오빠가 너무 좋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진지하게 만날래라고 제가 먼저 이야기해버렸어요.
저번에도 그랬듯이 내가 취향이 조금 독특한데 감당할 수 있겠어. 저는 이 남자가 하는 것은 뭐든지 다 좋다고 대답했고 그 순간부터 이 남자와 사귀게 되었습니다. 서로 관계가 깊어질수록 이 사람이 말했던 독특한 취향이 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었어요. 제가 그동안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고 상상조차 하지 못하던 많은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건 완전 처음이었고 연애 초기에는 약간 무섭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조차도 중독이 된 건지 제가 먼저 더 센 걸 원하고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남자에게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년간의 뜨거운 연애를 마치고 결혼까지 할 수 있었어요. 연애로 만나는 것과 결혼으로 함께하는 것은 조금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이전보다도 훨씬 자극적이고 센 걸 찾아서 신혼 일 년을 다 보내고 올 초에 남편이 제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자기 부탁을 들어줄 수 있냐고 물었어요. 내가 지금까지 당신이 원하는 건 다 해줬잖아. 뭐든지 말해봐. 저는 남편이 원하는 건 뭐든지 해줄 자신이 있었지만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제 상식을 완전히 벗어난 일이었어요. 나는 너가 다른 사람과 있는 걸 딱 한 번만 보고 싶어. 저는 제 귀가 문제가 생겨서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남편의 취향이 독특하다고는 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저는 남편을 너무 사랑하고 이 남자가 시키는 건 뭐든지 할 수 있고 참을 수 있었지만 다른 사람과 제가 사랑을 나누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말에 저는 당황했고 대답을 하지 못하고 멍하니 굳어 있었어요. 남편은 그런 제 반응에 당황해하면서도 자기가 예전부터 꿈꿔왔던 일이라며 꼭 한 번만 생각해달라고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바람 피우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사이에 권태기가 오지 않게 하는 방법 중 하나라면서 한참을 저를 설득했고 저는 너무나 혼란스러웠어요. 그 와중에 남편은 미리 이런 일을 생각해 왔었는지 제가 누구와 만났으면 좋을지 그 후보들도 골랐더라고요. 자기가 평소에 잘 알고 친하게 지내는 남자 후배와 남편 친구 중에 운동 좋아하고 정말 잘생긴 친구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어떻냐고 제게 물었어요. 그 두 사람은 남자로서의 매력이 흘러넘치는 사람이었고 솔직히 제 타입이기도 했어요. 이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싫었지만 괜찮을 것 같다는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의 페이스에 말려들어서 그 사람을 집으로 초대하게 됐고 며칠 후에 몸 좋고 잘생긴 남편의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셋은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하며 저녁을 먹고 술도 한 잔씩 마셨어요. 그 후에 남편은 의자에 앉아서 저와 그 남자가 키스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고 저는 혼란스러웠지만 이내 뜨거워져서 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끝까지 지켜본 남편이 저를 꼭 안아주었고 자기 소원을 들어줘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속삭여줬어요. 요즘엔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제 안에 이런 또 다른 내가 있는 줄 몰랐고 남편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의 부부관계는 다시 처음처럼 불타오르고 권태기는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